구독해! 팔로우해! 자, 안녕하세요. 창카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말은 제 유튜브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제 유튜브가 지금 어떻게 운영되고 있습니까? 딱 long-form 크게 만들고 그 사이에 몇 개를 꼽아가지고 이거를 쇼츠로 지금 내보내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어떻게 하려고 하냐, 쇼츠를 약간 주력으로 밀려고 합니다. 이유가 뭐냐, 당연하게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long-form은 일단은 편집하는데 쇼츠보다 그래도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기본적인 영상 그 길이가 있으니까. 근데 그렇다고 항상 조회수가 잘 나오는 것도 아니야. 저점이 너무 낮고 고점도 어떻게 보면 높은데 저점이 너무 낮아. 그래가지고 이제 쇼츠로 전향을 하면은 그래도 그나마 저점은 좀 줄어들 거 아니에요, 저점은. 그래서 그 저점을 좀 올리고자 약간 쇼츠로 좀 전향을 하려고 하고요. 제가 이제 3월 달부터 약간 좀 바빠질 것 같아요. 어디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. 근데 그러면서 이제 게임도 하고 long-form 영상까지 만들어내기에는 좀 힘들죠. 그렇다고 제가 막 유튜브가 막 밥 먹여 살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취미로 하는 느낌이 좀 큰데, 그래가지고 이런 거에 맞대고 맞대고 약간 물리고 물리고 보니까 쇼츠로 약간 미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제가 long-form 아예 접는 건 아니고 또 여유 있거나 이거는 무조건 long-form으로 만들어야 된다, 그런 게 있으면 long-form으로 무조건 만들 예정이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그 채널에 저희가 멤버십이 생겼거든요. 그래서 멤버십이 가장 낮은 990원짜리 가입하시면 라이브 다시 했던 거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영상 마지막에 그 제가 직접 언급하는 거랑 영상의 텍스트로 기입하고 뭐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이제 5,000원, 4,990원이나 그랬는데 발로란트 친추, 뭐 영상 출연, 뭐 컨텐츠 같이 하는 약간 그런 걸로 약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여유 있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. 여유 있으신 분들은 그냥 뭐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뭐 Super Thanks도 이제 생겼고 댓글에 뭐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오늘 일단 이 공지 영상에 딱 세 줄 요약은 숏폼으로 반전향한다. 완전 전향은 아니고 반전향. 숏폼으로 전향한다, 반전향한다. 두 번째는 long-form 아예 접진 않는다. 세 번째는 이제 멤버십이나 Super Thanks 이런 부가적인 기능이 추가가 됐다. 자, 이겁니다. 그래서 long-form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long-form을 아예 진짜 포기는 안 할 거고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